비비야 넥 리커버리 바이오 셀룰로스 팩은 피부에 친화적인 소재인 셀룰로스 소재를 사용하여서 밀착력이 매우 뛰어나고 얼굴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관리하기 힘든 목 부분의 관리를 도와주는 넥 마스크 팩입니다. 집중적인 진정과 보습을 도와주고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한 저자극 넥 마스크팩입니다. 팩의 향기도 인공향이 아닌 천연 아로마를 사용해서 은은하고 기분 좋은 향이에요. 이 넥팩은 민감성 피부이시거나 트러블 피부이시거나 심지어 임산부이신 분들이 사용을 하셔도 전혀 자극이 없고 안전한 성분들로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될 만큼 성분에 많은 투자를 하였습니다. 셀룰로스 소재 자체가 밀착력도 뛰어나고 에센스를 가득 머금고 있어서 효과적으로 에센스를 피부에 전달을 해주고 목팩에 고정 고리가 없어도 흘러내리지 않고 잘 밀착해 있는다는 장점이 있어요. 셀룰로스 소재 자체에 에센스가 매우 많기 때문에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부착을 하셔야 되는데 그동안 밀착력이 좋아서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다른 일을 하시면서 팩을 하셔도 좋습니다. 반으로 접혀서 이 메가 한 세트로 포장이 되어 있는데 저는 주말마다 목 관리를 하는데 한 장씩 사용을 하면은 좋더라고요. 남은 한 장은 지퍼백에 따로 보관하면 문제도 없고요. 팩을 떼어내시고 마무리는 리얼 화이트닝 크림으로 해주시면은 실질적인 미백 효과에도 도움이 되세요. 그리고 이 팩은 미백 주름 기능성 제품이기 때문에 미백 효과뿐만 아니라 주름 기능까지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. 누구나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한 비비야 리커버리 바이오 셀룰로스 팩이었습니다.